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새입니다.
스티브코딩.
블록 감지와 관련된 명령 블록이 몇 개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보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오늘은 그 여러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면서 어떤 점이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를 보시죠. 자, 일단 제가 여러 가지 예시 그 명령 블록들을 크게 네 가지 준비했는데요. 보면은 크게 탐지는 여기 몹에 있는 블록 탐지가 있고요. 몹 명령에 블록 탐지가 있어요. 여기 있죠? 그 다음 블록, 블록, 블록에 있는 블록 탐지가 있어요. 어디 있죠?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에이전트도 블록을 탐지할 수 있어요. 음, 에이전트도 블록을 탐지할 수 있어요. 근데 에이전트는 두 개예요. 블록 탐지도 있고 블록 검사도 있어요. 이 두 개가 아, 조금 비슷하지만 아, 다릅니다. 아, 그거까지 한번 비교를 해보죠. 자, 일단은 몹에 있는 블록 탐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요. 블록, 어떤 블록을 탐지하는가, 그리고 그 블록이 어느 위치에 있는가, 그리고 명령 실행까지 예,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하나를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죠. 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그럼 어떤 명령이 될까요? 나보다, 플레이어보다 스무 칸 아래 공기 블록, 빈 블록이 있다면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어, 남겨라 이 얘기죠. 이건 명령어잖아요. 그죠? say. 다른 명령어도 쓸 수 있죠. 예를 들어 티피라던가 이런 것들이요. 자, 요런 것이 되겠죠. 아, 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걷고 있으면이죠. 걷고 있으면. 자, 동굴이 빨리 발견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발견됐나? 발견이 되면 메시지가 나올 겁니다. 뛰면 안 돼요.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동굴 발견했습니다. 떴죠? 어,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어, 몹에 있는 블록 감지였고요. 다음 요겁니다. 자, 이거는 블록에 있는 블록 탐지인데요. 이거는 모양새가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좀 각져 있죠. 그러니까 이건 들어가는 곳이 어디다? 바로 이런 데 들어가는 겁니다. 조건문에, 조건에. 여기에 들어가는 겁니다. 즉, 블록이 이 위치에 발견된다면 이라는 조건으로 이게 쓰이는 거죠. 자, 이거는 모양새는 다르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와 그러니까 정확히 일치하는 겁니다. 정확히 일치하는 거죠. 물론 이건 달리고고 이건 걷고지만. 자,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거는 어, 보여드렸으니까 지우고 걷고로 바꿀게요. 자, 이거 아까랑 똑같죠? 자, 걸어볼게요. 아까 이쯤에서 동굴이 있었는데.
아, 동굴 발견했습니다. 됐죠? 동굴 발견했습니다. 떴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그 다음은요. 에이전트에 관련되는 것인데요. 일단, 일단 요거부터 보죠. 요거부터 보죠. 에이전트가 블록 탐지. 자, 요건데요. 역시 모양이 어떻습니까? 자, 요런 모양이죠. 이런 모양 어디만 들어간다? 이런 조건, 조건에만 들어간다. 그래서 에이전트가 블록 탐지. 자, 블록, redstone 두 개인데요. 블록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앞으로. 자, 이걸 좀 해석을 하자면 에이전트 앞에 블록이 있다면입니다. 에이전트 앞에 블록이 있다면입니다. 그러면 에이전트가 어떻게 한다? 앞에 있는 블록을 파괴한다 라는 겁니다. 보여드리죠. 자, 이렇게 에이전트가 있고요. 에이전트 앞에 블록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아, 파괴한다고 했죠. 자, 세워볼게요. 블록. 부시죠? 에이전트 앞에 블록이 탐지되는 순간 부시는 겁니다. 만약 옆에 있다. 안 부십니다. 앞에 있으면 부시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게 아쉽지만 이거는 앞, 뒤, 왼, 오, up, down 요것만 되는 겁니다. 아, 뭐 몇 칸 앞에 몇 칸 뒤에 뭐 이런 건 안 됩니다. 자, 요거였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조금 특이할 만한 건데요. 자, 아까랑 비슷해 보이지만 모양이 달라요. 이 둥그런 모양이죠. 이 둥그런 모양은 어디에 들어간다? 그렇습니다. 바로 아이템이나 몹 아니면 블록, 아, 그런 데 들어가는 자리예요. 자, 이걸 넣어 볼게요. 자, 그럼 이런, 이게 무슨 말이냐. 에이전트가 블록을 검사해요. 블록입니다. 데이터 아니고 블록입니다. 에이전트 아래에 있는 블록을 검사해서 그 블록을 여기에다가 놓는 겁니다. 플레이어로부터 앞에 한 칸, 옆으로 한 칸, 여기다 놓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 동그란 모양은 어디에 들어가는 거다? 자, 블록이나 아이템, 몹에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다 넣는 거고요. 자, 에이전트 아래에 있는 블록을 여기에다가 놓아라 라는 겁니다. 보죠. 자, 에이전트 아래에는 지금 잔디 블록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명령이 실행, 잔디 블록이 놔졌죠. 플레이어 한 칸 앞에, 아, 옆으로 한 칸. 자, 그럼 만약에 에이전트 밑에 이 나무가 있다, 아, 이 목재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해보죠. 목재가 생겨야 되죠. 목재 생겼죠. 자, 에이전트 아래에 있는 블록을 탐지해서 그것을 놓아라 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블록 탐지, 어, 블록 뭐 검사, 뭐 이렇게 비슷한 네 가지 명령 블록을 비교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네 가지를 잘 구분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의 상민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